아, 바로 들킴. 와씨.
당연하지.
미안해 내가. <laughs> 제발 누나 한 번만 더 깝쳐줘. 제발. 아씨.
콩콩아! <laughs>
<laughs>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?
아, 나 까마귀 들켰다. 근데 쟤 죽어. 저,
아니야, 까마귀 거기 근처 없어.
쟤 어차피 죽거든?
걸겠다. 지금 걸라고 들었다.
건다, 건다. 저 어차피 이제 죽어, 좀 있으면.
<laughs> 몸부림하는 거 봐.
아, 까마귀 가라고! 까마귀 계속 따라.
아, 저거 해, 저거 해. 아니, 그거 그거.
죽어야 돼. 나이스.
아, 쟤 죽어. 쟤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아, 제발!
지금 죽었어, 지금 죽었어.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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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큰일 났다. 열렸다. 큰일 났다. <laughs>
섹시하고 늘씬한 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.
아이.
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. 지나간 세월 모두
누나 막 눈 뒤집어 까고 노래 부르는 것 같아.
이 <laughs> 아니, 입술이랑 입술 혓바닥 잊어버리게.
하늘 보면서 막 하늘 쳐다보면서 막 눈 감고 막 고개 흔들면서 막 눈 뒤집어 까면서 막.
조졌다.
아니, 누나 때문에 나도 걸렸네 이거. 아, 정말 내 마음의 안식처. 여기가 제가 태어나고 자란 저기 있으. <laughs> 시켰어요. 제가 시켰어요. 제가 시켰다고요. 저는 안 했어요.
할아버지, 할아버지 치료해주세요. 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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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촌, 삼촌 치료해주세요.
저는 안 했어요. 제가 시켰다고요. 제가 시켰다고요.
삼촌. 걔 노잼살인마야.
야, 뭘 쳐다봐.
너 죽을 때까지 이제 안 갈걸?
야. 누나도 오라고.
내가 내가 치료 멈추고 쟤한테 가자 할게, 오케이?
오케이.
알지? 저, 저거 갈, 같이 가야 치료해줄 거야, 할아버지. 자, 할아버지 협박 중. 할아버지 저기 가요. 아시겠죠? <laughs> 할아버지 구하러 간다. 콩콩아, 기다리거라.
어, 봤, 봤다, 봤다, 봤다.
할아버지가 간다.
아, 나 절대 못 구하게 하려나 봐. 한 명 한 명 죽이려고.
그래, 그거야. 노잼살인마라니까, 걔.
다시는 안 살린다.
끼우!
뭐지?
콩콩아! 누나야! Oh my god, 나 치료해줘, 나 치료.
저도 구독해주셈.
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Oh my god, 치료를 중단해라! 치료를 중단해라!
아이.
아, 진짜 짜증나, 치료. 아, 치료 안 멈춰서 나 지금 나 죽었어.
치키 치키 자가 자가 초코 초코 초.
아싸.
Hey, yeah. Yo man.
야, 쟤 저기 있다. 저 언덕 위에 있다, 살인마.
내리는 호남선. 나. 아!
<laughs> 야, 왼쪽 클릭 갈겨. 봐봐, 우리 자기라고, 우리 남편.
예.
구해줘! 자기야, 조심해! 뛰어!
어 뭐야? 아, 씨.
<laughs>
와, 야, 얘 잘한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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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와, 오졌다. 와, 야, 죽을게.
자, 우리, 우리 남편부터.
야, 인마, 야, 나 죽을게. 와, 이거 오졌다.
야, 너 죽어, 바로 죽, 너 바로 죽어?
와, 저거 개 잘해. 어, 나 바로 죽어.
아.